자, 안녕하십니까. 스터디 13의 2부입니다. 자, 문제 먼저 푸시고 매겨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풀이 영상을 보시면 효율적이겠죠. 자, 그리고 우리 학생분들은 미리 풀으셨겠지만, 그냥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렇게 지금 문제를 빨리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6번입니다. 자, 6번 문제. 6번 문제는 문장 구조가 좀 어려운데요. 6번은 별표 2개 줄게요. 난이도 8짜리. 자, 그럼 찬찬히 보겠습니다. 자, 선택지 ABCD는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데요. 차근히 차례로 볼게요. 자, 둘째 줄 콤마 앞에 부사 자리 다갈로. to부정사가 충분히 부사 역할을 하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전자 파일들을 keep 하기 위해서는, 보관하기 위해서는 이 파일들이란 which 세모 치시고, 죄송, which 세모 치시고 동사 따라 나오는 주격 관계대명사절입니다. include 뭐뭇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뭘 포함하고 있는? 기밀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는 이런 중요한 전자 파일을 keep하기 위해서는 차단 소프트웨어, encryption 차단 소프트웨어, 차단 소프트웨어로 이렇게 후치 수식 되겠죠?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현해 볼까요? 보기 좋게 차단 소프트웨어로 뭐 되는 데이터? 그렇죠. 차단 소프트웨어로 보호되는, protect 되는, 답이 맞죠? 보호되는 기밀 파일을 포함하고 있는 전자 파일을 keep하기 위해서는 미스 제임스 양은 will talk 얘기해야 될 겁니다. 됐죠? 학부생들에게 12월 24, 22일에 얘기해 줘야 될 것입니다. 요 대학교에서 답 A번의 protect 정답이었습니다. 되었죠? 여기서 외워야 되는 단어는 encryption 차단이라는 뜻이죠. 잘 외워주시고 주격 관계대명사절도 있었고 후치수식 문제도 있었습니다. 자, 문장 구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자, 그러면 뭐뭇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동사를 cover를 썼는데 잘 아시는 단어 include겠죠? include, 그 다음에 involve, cover, 그 다음에 contain 되겠네요. 뭐뭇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이 세상 모든 후치 수식은 원래 본연의 모습은 주격 관계대명사절이었겠죠? 맞죠? 그러면 데이터를 꾸며줄 때 데이터 뒤에는 원래 본연의 모습은 which 혹은 that 이렇게 있었겠죠? 그리고 동사 밑줄 따라 나오는데 be동사가 있었던 건 be만 빼면 되는 거였죠. 그래서 be가 있었으니까 is protected 이렇게 적혀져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보호가 되어진다의 니은 보호가 되어지는 앞에 데이터였죠. 맞죠? 원래 모습은 이렇게 했죠. 뭐로? 차단 소프트웨어로. 차단 소프트웨어로 이렇게 적혀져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양인들은 주격 관계대명사절을 이렇게 누락을 시키고, 생략이 아니에요. 누락을 시키고, 생략이면 요렇게, 요게 생략이잖아요. 그러면 동사가 살아있으면 안 되니까 누락이라고 하는 거예요. 누락을 시키고 be동사가 있는 건 be만 빼면 되니까 지금 모습은 이 모습입니다. 되었습니까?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어휘 잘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7번입니다. 7번은 크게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바로 해석 들어갑니다. 동사 밑줄 will be asked to be pay 해석합니다. 세입자들은 30달러의 replacement fee, 자, 교체 비용 3만원의 교체 비용을 pay하라고 자, 요구받게 될 겁니다. 만약에 조건이 붙죠. 만약 뭐 한다면 열쇠가 그들 아파트에 대한 열쇠가 severely하게 심하게 손상이 되어져 있다면 이렇게 되겠죠. 다 A번에 damaged 되겠습니다. 나머지 단어는 쉬운 단어들이고요. 크게 어렵지는 않았을 겁니다. 되었습니다. 우리 결함 있는 손상된이라는 단어 있어요. 그게 바로 damaged, 그 다음에 defective, 그 다음에 malfunctioning, 그 다음에 fault, faulty 되겠네요. 결함 있는 손상된이라는 단어들 전부 다 시험이니까 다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렵진 않았죠? 마무리하겠습니다. 8번입니다. 8번은 난이도가 없습니다. 자, 앞에 obtain 타동사 뒤에 명사 목적어 자리로서 정답은 명사라고는 D번의 approval. 명사 어휘 문제. 요거는 시험이 매달 나오죠. 명사 위치 문제는 매달 나오죠. 승인을 받다. 이렇게 되겠네요. 동사는 명령문으로서 please call. 전화 걸어주세요. Attending doctor. 지금 출석 중인 닥터에게 전화를 걸어주세요. 자, 승인을 받기 위해서겠죠. 뭐를 위한? 어떤 prescription, 처방전, request 요청. 어떤 처방전 요청을 위한 승인이죠. 답은 D번의 approval 정답이었습니다. 자, 계속 갈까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우리 승인이라고 하면 approval은 항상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라는 거 기억합니다. 그래서 지금 approval을 빈칸에 적으면 전혀 세지 않고 그냥 적은 게 보일 겁니다. 승인. 됐죠? 승인. 그래서 허가, 허가, 허가라고 하면 authority, authorization, permission, 허가, 셀 수 없는 불가산명사. 그러면 승인. 그러면은 처방전 요청에 대한 승인 받아야 되고요. 허가 받아야 되잖아요. 같은 말이죠. 승인, approval, approval, 승인. 그 다음에 그러면 요청에 대한 동의 받아야 되죠. 의사로부터 동의 받아야 되죠. 허가 받아야 되고 승인 받아야 되고 동의 받아야 되죠. 다 같은 말이죠. 그럼 agreement, agreement, assent, 그 다음에 consent, 이렇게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라는 거 한 개 더 적으면 consensus까지 전부 다 같은 말들이죠. 이 같은 말들은 하나같이 죄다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불가산 명사는 20개 정도 외우면 시험 준비 끝입니다. 알았죠? 나머지 명사들은 다 셀 수 있는 가산 명사라고 가정해 버리세요. 그러면 마음 편합니다. 9번입니다. 9번. 9번은 별표 3개, 난이도 9짜리. 이거는 복습 같은 느낌을 받네요. 자, 당구장 표시 어려운 거. 자, 항상 뒤에 접속사 who죠. 접속사는 세모 칠게요. 뒤에 who를 붙일 수 있는 두 대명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anyone who와 those who입니다. Anyone who와 those who입니다. 이렇게 대명사가 되죠. 접속사는 세모치며 주어 없이 바로 동사 밑줄이 따라 나올 겁니다. 접속사는 세모치며 주어 없이 바로 동사 밑줄이 따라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아무 해석 없이 니은 붙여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면 되겠죠. 아무 해석 없이 니은 붙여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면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한다 동사에서 니은, 뭐뭐 하는 누구든지와 그 다음에 뭐뭐 한다 동사에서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anyone을 보여주고 who 찍기, who 보여주고 anyone 찍기, 서로 보고 서로 찍기, those 보여주고 who 찍기, who 보여주고 those 찍기, 서로 보고 서로 찍기, 이렇게 문제를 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법적으로는 anyone은 단수형이며 those는 복수형이라는 거, 따라 나오는 동사도 수일치를 하여 단수형으로 따라 나오고 복수형으로 따라 나오면 되겠네요. 맞죠? 그리고 한 가지 팁 더, 요즘 시험에서는 anyone만 계속 내왔지만 요즘 시험에서는 Everyone도 같이 내고 있다라는 거 기억합니다. 여기서 everyone과 anyone은 같은 겁니다. 같은 거. 되었죠? 그래서 총 두 개인데 요즘은 anyone에서 하나 또 튀어나온 everyone까지 나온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데.
그래서 이 문제 보시면은 anyone who와 anyone who와 뒤에 who 세모 별표, 빈칸 별표, anyone who와 those who니까 those는 주지도 않아서 답은 D죠. 그렇죠? 이렇게 푸는 문제였습니다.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10번 문제 가겠습니다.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별표 한 개 줄게요. 이거 못 푸는 분들 계시던데 잘 볼까요? 자, 첫째 줄 콤마 앞에 부사 자리 다갈로 to부정사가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To부정사란 당근 빠떼루 to하고 to하고 이렇게 동사 원형 쓰는 걸 to부정사라고 하죠. 그러면 to부정사는 to하고 동사 원형만 있으면 되죠. 그러면 빈칸은 전혀 필요가 없죠. 맞죠? 빈칸은 이렇게 지우개로 지워야 되겠죠. 지우개를 지워야 to display가 붙어 있겠죠. 그래서 잡아 벌렸으니까 굳이 안 써도 되는 부사 찌끄레기, 부사 위치 문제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설명했지만 뭐 해설지 같은 게 있으면 준동사를 꾸며주는 부사 자리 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혁신적으로 DP하기 위해서, 독특한 의류를 DP하기 위해서인데 혁신적으로 DP하기 위해라고 문장을 시작하였습니다. 됐죠? 자, 그럼 여러분들 앞에 6번 가볼까요? 6번. 6번도 콤마 앞에 부사 자리에 to부정사, to부정사, 이렇게 to부정사, to하고 동사 원형 keep 쓰면 to부정사를 쓴 거잖아요. 근데 굳이 굳이 이 자리를 잡아서 벌리면 뭐 찍기? 부사 찍기. 맞죠? 이런 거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스터디 13의 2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